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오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 어, 요즘 계속 시장이 애매한 구간에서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등할 것 같은데 반등을 하지 않고 저점은 계속 낮춰가면서 하락 추세 진행되고 있어요. 계속 애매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제 밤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 주식 매수도 생각하지 말고 하방으로 추격할 생각도 하지 말고 지금은 하방 포지션을 기존에 보유하던 사람들이 띵가띵가 즐기는 자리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답답하실 수 있죠, 그죠? 아씨, 니네들만 돈 벌고 나는 아직도 현금 갖고 있었고, 그 뭐 저번에 나 인버스 못 샀는데 난, 난 어떡하냐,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드실 수 있는데 일단 그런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남들이 돈 벌었다 이런 얘기는 들으실 필요도 없고 나만 뒤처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진짜 주식 모든 투자에서 가장 시잘데기 없는 생각이니까 그런 생각은, 남과 비교하는 그런 생각은 철저히 버리셔야 되겠고요. 이 주식도 뭐 일부 뭐 기관 투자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이나 뭐 수익률 가지고 상대평가를 해가지고 일 등, 이 등 랭킹을 정하는 거지, 현재 시, 현실적인 우리 인생에서 실전 투자에서는 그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절대평가예요, 절대평가. 인생에서의 실제 투자는 절대평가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누가 돈 벌었다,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 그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제 영상은 단기 매매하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거든요. 매일 올리지만 이 취지가 다 같이 공부하자라는 게 취지이기 때문에, 그죠? 이거 단기 매매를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그죠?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제 영상을 뭐 몇 년 전까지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의미 있게 뭔가 여러분들께 신호를 드린 어떤 매수 신호 혹은 매도 신호를 드린 게 일 년에 한 많아야 뭐 세 번, 네 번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럼 그런 걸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 첫 단추를 잘 껴야 되거든요. 투자할 때는요. 첫 단추 잘못 끼면 삐끗하는데 그 첫 단추를 낄 타이밍이 일 년에 솔직히 몇 번이나 오겠어요. 가만 생각해 보시면. 좋은 기회라는 게 인생에 몇 번이나 오겠냐고요. 저는 그나마, 그나마 좀 많이 봐줘서 일 년에 한 세네 번 정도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죠? 예, 그러니까 좋은 기회가 매일매일 오진 않으니까 제가 매일매일 신호를 드릴 수는 없고요. 예, 굉장히 그렇게 좀 낮은 빈도로 이 신호를 드리니까 좀 그런 점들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아무튼 중요한 게 제 영상을 보시면서도 지금 하락을, 지금 제가 하락을 이야기하고, 예, 지금 제가 하락을 이야기하고 있고 시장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제 영상 보면서도 여전히 손해를 누적시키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 제 영상을 통해서 저 때문에 돈 까먹는 분은 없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진행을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분명히 예, 돈 까먹는 분들이 계시긴 계실 텐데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요. 아무튼 저는 일단 그런 생각 갖고 있어요. 이게 제 영상을 보고 돈 버는 거는 못해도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저 때문에 돈 까먹지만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지키자에다 포커스를 맞추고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이런 거, 이런 스타일보다는 좀 더욱더 보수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점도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저 때문에 돈 까먹으면 깝깝하잖아요. 버는 거는 못 벌어도 괜찮다는 생각이에요. 일단 지키는 게 사실 더, 지키는 게 더욱더 힘들거든요. 여러분들 돈을 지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저는 좀 이야기를 해드리는 편이라는 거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지키는 게 어렵긴 하거든요. 요즘에 비트코인 이런 거 사례 보시면 아시죠? 뭐, 뭐 아파트를 샀네, 뭐 십억이 됐네, 백억이 됐네 그러는데 지금 보시면 무슨 무슨 사태 이러면서 하룻밤 만에 다 까먹잖아요. 하루 이틀 만에. 그, 그런 걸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버는 거는 쉬울 수 있다. 근데 지키는 게 훨씬 어렵다라는 거. 그런 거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하여튼 이제 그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에. <laughs> 지금까지 돈 잘 벌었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착각을 하기 시작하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야, 내가 정말 천재라서 돈을 벌었구나. 야, 주식 이렇게 쉽구나. 혹은 뭐 비트코인 이렇게 쉽구나. 지금까지 내가 왜 이걸 안 했지? 진작 주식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분들의 생각이 검증을 받는 시간이 온 거라고요. 그런 분들이 진짜 자기 실력으로 돈을 벌었는지 아니면 운빨로 돈을 벌었는지 이런 거를 검증하는 시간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항상 이 시장은 그렇거든요. 뭔가 한번 돈을 벌 기회를 확 줘요. 그리고 자신감을 준 다음에 이게 진짜 네 실력으로 돈 벌었는지 검증하는 시간을 줍니다. 지금이 그 검증하는 시간이라고 보는데 그 검증에서 살아남으면 진짜 이제 지키는 방법까지 아는 고수 투자자인 거고, 이번에 힘든 시간을 줬는데 지키지 못하고 다시 다 토해내고 뱉어내버리면은 그냥 그죠? 그냥 시장에서 사라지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예, 계속 애매한 시간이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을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미국 같은 경우 어제 혼조 마감했습니다. 뭐 나스닥이 뭐 조금 올랐네, 에스앤피는 좀 떨어졌네 라고 했는데 혼조 마감이라고 됐는데 이제 혼조 마감이라고 보기보다는 일단 계속 하락이 진행 중이다라고 보는 게 더 객관적인 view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 추세 진행 중이잖아요. 하락 추세 진행 중인데 이게 뭐 보시면 저점도 계속 낮아지고 있고, 어, 다만 그죠? 어떤 뭐 단기적인 피로감 이런 거에 의해서 뭐 반등이 조금 올라오고 있다. 근데 반등이 올라왔다는 의미보다는 아무튼 이건 하락이 진행 중이라고 보는 게 맞긴 맞죠. 물론 뭐 보합 마감하긴 했지만 저점 마-, 많이 낮추고 있기 때문에 하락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 있긴 한데, 그렇긴 한데요. 어, 그렇긴 한데 어젯밤에 이런 멈춤 혹은 뭐 이런 버벅거림은 그 좀 의미가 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VIX 잘 보자라는 이야기 드렸죠. 예, VIX. VIX 어디 잘 보자 이야기 해드렸죠. 삼십삼 점 사 잘 보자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젯밤에 결국 못 넘어갔죠.
어, 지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일 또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은 오 거래일째 그리고 두 번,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삼십삼 점 사를 넘어가냐 마냐를 테스트했는데 못 넘어갔어요. 저항이 누적됐습니다. 말씀드렸죠. 이거 옵션 가격을 바탕으로 산출되는 게 VIX 지수이기 때문에 시간 가치가 녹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죽을 수도 있, 얘는 빨리 가지 못하면 죽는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네, 그런 점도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야 될 때 못 갔어요. 어젯밤이 정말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폭락을 할 거면 만약에 어떤 뭐 이천이십 년 삼월 같은 그런 뭐 비이성적인 폭락으로 갈 거면 어젯밤에 폭락을 하는 게, 어젯밤부터 시동을 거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일단은 어젯밤에 저렇게 시장이 주춤하면서 VIX가 죽어버려서 이제 어떤 비이성적인 폭락 그런 가능성은 좀 낮아졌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난주 한 월요일, 이번, 이번 주 한 월요일쯤부터 싸웠죠. 이 VIX가 넘어가면서 초대박을 줄 거냐 아니면 죽을 거냐에 대한 고민을 좀 오랫동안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이까지 봤을 때는 그 테스트는 거의 끝난 것 같다. 근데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죽겠다라는 쪽으로 합의를 거의 다 봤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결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지수는 계속 더 빠지면서 뭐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지만은 VIX가 좀 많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예, 시장은 아, 솔직히 좀 반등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무래도 얘가 이제 이렇게 돼서 내려오겠다는 이야기는, 그죠? 뭐 물론 이게 VIX가 죽는 게 다양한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여러 가지 측면들을 좀 생각해 보면 그래도 일부 좀 기술적으로 반등이 좀 올라오지 않겠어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이건 이제 뭐 반등이 올라오지 않겠어는 어떤 그냥 뭐 느낌이나 의견이 아니고요. 이제 이게 증거가 나왔으니까 예, 이걸 근거로 갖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반등할, 지금까지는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게 어떤 뭐 느낌, 오직 느낌이었다면, 이게 어젯밤에 이제 VIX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이제 증거로 나타난 겁니다. 어, 그래서 반등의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보긴 해야 되겠다. 물론 오늘 밤에 다시 뒤집어서 올라가면 또 할 말 없어지는 건데요. 일단은, 일단 그죠? 요렇게 저항 쌓아놨으니까 오늘 밤 같은 경우는 VIX가 죽는 게 자연스러운 날입니다. 이렇게까지 봤는데도 불구하고 유브이엑스와이 들고 있으면은 그거는 조금 이제, 예, 그건 좀 무모한 투자자 요런 게 될 수 있어요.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가야 될 때 못 가고 저항을 너무 많이 누적시켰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더 이상 추가로 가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갑자기 물론 오늘 밤에 무슨, 무슨 이슈가 팍 터져가지고 올라가면 몰라도 그렇게 아니면 이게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중요한 날이었는데, 뭐 물론 뭐 이렇게 계속 하락은 저점 낮추면서 하락은 잘 진행했지만은, 어, 이거는 좀 어떤, 그죠? 변동성을 죽였다는 측면에서 좀 의미가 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하락해야 될 때가 있다고요. 근데 하락해야 될 때에 하락을 좀 못한 그런 면이 좀 있긴 있습니다. VIX를 통해서 살펴보면요.
그래서 VIX 이런 거 보시면 어쨌든 계속 이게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데도 못 올라가잖아요. 이게 한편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풋옵션들이 힘을 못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시장이 계속 하락을 하고 폭락을 하고 이러고 싶으면 어, 사람들이, 세력들이 이걸 미리 냄새를 맡은 세력들이 풋옵션을 막 매수하면서 풋옵션 가격들이 막 상승을 하면서 VIX가 짜불짜불짜불짜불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이 저렇게 됐음에 어, 그죠. 시장이 뭐 저렇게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풋옵션의 힘이 좀 급격히 빠지고 있다. 이런 거를 이 VIX를 통해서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래저래, 이래저래 뭐 다양한 면들이 좀, 어, 이젠 좀, 그죠? 시장의 하락이 더 이상 좀 당분간은 좀 지속되기 어렵지 않겠냐, 조금 좀 쉬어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쪽으로 좀 요렇게 좀, 어, 뭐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금리 같은 거, 금리 같은 게 보시면 좀 제법 많이 죽고 있습니다. 예, 제법 많이 죽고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물론 인플레, 인플레 우려 뭐 말로는 그렇게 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시장의 돈의 움직임이니까요. 실제적으로 돈의 움직임이 이렇게 되고 있다. 금리가 중요했지 않습니까? 네, 일단 금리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는 점이 제 생각엔 일단은 시장의 어떤 추가적인 하락의 재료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죠? 금리가 계속 올라야 시장의 뭐 폭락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일단 뭐 금리가 좀 내려오고 있으니까 예, 확실히 일단 뭐 추가 하락 이런 건 제한적이지 않겠어. 어, VIX도 저렇게 됐으니까 좀 반등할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그 와중에 물론 달러는 올랐어요. 달러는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이거 매우 자연스러운 모습이긴 해요. 여기 어딘가 저항이 있었는데 짜불짜불짜불 변동성 죽이면서 매물 소화하다가 어, 한 번에 힘을 확 터트린 거죠. 가능합니다. 충분히 자연스러운 일인데, 물론 저 달러 인덱스의 관점에서는 뭐 시장의 하락이 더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긴 있는데, 달러 오르면 통상적으로 시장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럴 수 있긴 한데요. 솔직히 근데 이런 상승은 약간 좀 슈팅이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약간 좀 어떤 뭐 단기적으로 어떤, 어떤, 어떤 뭐 단기적인 뭐 이런, 이런, 이런 상승 추세를 뭐 잠깐 쉬어가기 위한 오버슈팅 이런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이 상승 속도나 이런 거 뭐 말씀드렸다시피 몇 년간에 걸쳐서 봐도 어떤 월봉 단위로 이런 거를 봐도 지금 엄청나게 과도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근데 조정 요거밖에 안 나오고 이렇게 한다? 이거는 솔직히 뭐 이 상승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간 게 아니고 이건 오히려 더 힘 빠지는 거거든요. 오히려 좀 어떤 상승 에너지를 충전하는 과정 이런 게 없었다라고 볼 수 있고, 오히려 그죠? 예, 오버슈팅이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지금 원달러 환율 같은 것도 보시면 좀 그죠? 어, 별다른 이런 반응이 없단 말입니다. 어젯밤에 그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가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위안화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위안화도 어제 밤에 오르고 지금은 좀, 네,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오버슈팅 쪽으로 좀 보고 있고요. 이런 점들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주식시장의 뭐 추가적인 하락이나 이런 거는 좀 제한적이지 않겠냐, 미국 기준으로 해서 어, 좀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젯밤에 뭐 이야기는 좀 길었지만 결과적으로 어젯밤에 뭐 대폭락으로 갈 거냐 아니면 반등을 할 거냐의 기로에서 일단은 시장은 반등을 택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오늘 밤에 반등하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반등으로 인정하는 거고, 예. VIX가 그렇게 됐으니까요. 예. 오늘 밤까지 어쨌든 보긴 봐야 됩니다. 그죠? 요 정도 이야기 드렸고, 어젯밤에 물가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피피아이가 뭐 역대 최고치에서 뭐 조금 떨어졌다 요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아무튼 대부분 예상치보다 조금 조금씩 높거나 낮거나 예상치 부근에 있었고 딱히 서프라이즈 쇼크 이런 거 없었고요. 어, 이게 딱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그냥 가볍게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그래서 뭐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일 퍼센트 올라 역대 최고치에서 하락했다, 뭐 상승폭이 크게 둔화됐다 이렇게 보고 있죠. 지금 시장이. 어, 뭐 피피아이가 십일 퍼센트네 이러면서 막 우려가 아니고, 어, 뭐 약간 뭐 피크 아웃, 뭐 물가 상승이 이제 뭐 앞으로 둔화되는 게 아닐까 지금 이런 식으로 좀 긍정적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듯 하죠. 그죠? 이래서 시장이 어제 빠지다 말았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죠. 어, 그래서 이 정도를 살펴봤고요. 어젯밤에 뭐 특별히 나온 기사 같은 건 없는데 뭐 몇 가지만 좀 이야기 좀 하고 넘어가자면은, 그죠? 이런 것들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뭐 어떤 부동산 업체 이런 것들이 망하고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보셔야 되겠고, 계속 뭔가 하여튼 불, 예, 계속 뭔가 어떤 불확실성 이런 건 진행 중인 거죠. 지금 금융시장이 심상치 않다라는 거고, 그 뭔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이런 걸 이런, 네, 그 뭔 얘기를 하려고 이런 기사를 보여드렸냐면은, 예전에 뭐 이천팔 년 금융위기 같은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금융위기 때 같은 때 어떻게 빠졌냐면은 이미, 이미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미 어느 정도 하락 추세로 하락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반등해야 됐을 타이밍쯤에, 반등해야 됐을 타이밍쯤에 그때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던가 그래가지고 그때 악재가 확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반등해야 될 타이밍에 반등 못하고 후루루룩 말아먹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 위기라는 게 이렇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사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도 약간 뭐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 이미 어느 정도 좀 하락 진행되고 하락 진행되고, 예, 뭐 잘, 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이제 만약에 진짜 어떤 큰 위기가 나려면은 어느 순간 뭐 무슨 기업 같은 게 탁 붕괴가 되면서 뭔가 그런 대폭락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트리거가 필요합니다. 그죠? 근데 그런 트리거가 막 이 하락의 초창기에 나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하락이 좀 진행 다음, 진행된 다음에 이래도 되나 싶은 타이밍에 그런 악재가 터지면서 완전 대폭락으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위기가 오더라라는 거, 요런 이야기를 좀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고요.
하여튼 그래서 뭐 이런저런 기사들에 대해서 조금 좀 우리가 좀 눈을, 예, 계속 우리가 좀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야 된다. 아, 여전히 뭐 헝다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부동산 이런 쪽에 위기가 터지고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어젠가 이틀 전부로 해가지고 이제 뭐 비트코인 이쪽에도 살-, 살짝 좀 위기가 좀 나오려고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옐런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뭐 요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잘 봐야 될 부분입니다. 예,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 우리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원인을 뭐라고 합니까? 지금은 이제 다 알죠. 아, 뭐, 뭐 주택과 관련된 뭐 어떤 채권이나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을 뭐 주택 관련 대출을 증권화 시켜가지고 요거를 뭐, 뭐 씨디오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걸 뭐 분산해서 나눠 팔아가지고 레버리지를 써서 이걸 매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다. 얘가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초발했, 예, 얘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만들었다라고 우리 지금은 알고 있죠. 근데 이게 이 위기가 나기 직전이나 위기가 진행 중일 땐 이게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게 지나고 나니까 이제 우리가 아는 거지. 지금도, 지금도 뭔가 분명히 이런 어떤 위기를 만들 만한 씨앗은 무럭무럭무럭무럭 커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고리를 명확하게 알 수가 없죠. 아마 비트코인 쪽에 지금 뭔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쪽이 옛날에는 아예 이제 제도권 밖에 있었는데 지금은 슬슬슬 제도권으로 얘가 기어들어오면서 어떤 기관 투자자들의 돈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얘네가 어떻게, 얘네가 어떤 고리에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어떤 주류 금융시장, 뭐 예를 들면 정상적인 뭐 주식 거래소나 뭐 채권 거래소나 혹은 뭐 은행 시, 뭐, 뭐 아니면 뭐 제도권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 하고 뭔가 어딘가 연결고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은 뭐 잘못돼서 어 뭐, 네, 지금은 마치 이게 우리 눈에는 약간 단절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뭐 어떤 제도권 금융시장과 비트코인은 별개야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단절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분명 연결고리가 어딘가 있, 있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이런 연결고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예, 지금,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안 보이는 겁니다. 이런 게 보이면은, 이런 게 보이고 이런 거를, 이런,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베팅을 하게 되면은 정말 이제 초고수 투자자인 거죠. 이렇게 이런 걸 미리 알고 이런 거에 베팅을 하면 영화 빅숏 같은 데에 나오는 그 그런 전설적인 투자자라면서 그렇게, 그렇게 어떤 영웅화, 신격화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걸 미리 알고 하면요. 근데 아무튼 분명 이런 고리, 이런 게 있, 있, 있긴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부분들이 터져서 좀 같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잘, 잘, 잘 지켜보긴 해야 될 겁니다. 뭐 제가 아는 건 없는데 저는 솔직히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분명히 근데 이런 게 있긴 있겠죠. 요즘 이티에프 상장 이런 것도 있고 선물거래 이런 것도 하니까 예, 아무튼 뭐 그런 게 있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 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심리적으로도 이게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아무튼 좀 조심해서 잘, 잘 보긴 해야겠죠. 이 비트코인 삼만 달러가 깨진 거하고 코스피 삼백사십이 깨진 게 같은 날이라는 게 우연일까요? 우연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 지금은 아직까지는 별 문제 없으니까 이런 이야기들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백 퍼센트 다 믿어서는 안 되겠죠. 예. 이런 점들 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 음, 말씀드렸고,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점검할 뭐, 예, 특별히 점검할 거 없는 것 같고요. 오늘 한국 증시는 뭐 보시다시피 반등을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약간 어제의 오월 십이일 날 하락이 약간 undershooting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만약 이렇게 마감한다면요, undershooting이라고 해석될 여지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안 그래도 만기일이었는데 이게 변동성을 터뜨리더라고요. 힘을 쥐어짜내서 급락을 하더니 결과적으로 오늘 뭐 급반등을 하고 있는데, 만약 이렇게 마감되면 이거 undershooting이 될 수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삼백사십 부근에서 싸움을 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붕괴될 거라는 이야기는 안 드렸고, 어, 모릅니다. 반등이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는데 올라오면, 반등 올라왔을 때 다음에 잘 하시면 되겠죠. 그죠? 미국 증시도 같아요. 반등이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는데 반등이 분명히 그 저기 어, 언젠가 반등 올라오겠죠. 그럼 반등 올라오면 그때 잘 하시라는 그런 이야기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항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한국 증시는 아무튼 뭐 여기 요날 종가 정도 보면 되겠죠. 삼백사십삼 정도가 지금 어떤 저항으로 활동 중이네요. 이런 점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아무튼 삼백사십삼이다. 대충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 삼백사십을 어제 붕괴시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정도 말씀을 드렸고, 뭐 코스닥도 그쵸? 이제 뭐 천이백에 대한 저항 또 테스트 하겠죠. 예, 저항 뭐 이런 거 테스트 하겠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어제 달러 인덱스의 그런 움직임이 오버슈팅이었는지 어쨌는지 오히려 일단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일단 뭐 위쪽으로 잘 가고 있으니까 뭐 딱히 일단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요. 뭐 어제는 한국 증시는 딱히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반등을 좀 기다려 보시라. 예, 지금 애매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굉장히 애매한 게 어느 정도 단기적인 어떤 이런 하락의 목표치는 채워놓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개인적으로 하락 목표치나 이런 건 채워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결정, 여기서 이제 비이성적인 폭락으로 가던가 아니면은 반등을 하던가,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우리가 대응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차라리 반등을 하면 좋아요. 반등을 하면 위에서 반등시 매도 전략을 하면 됩니다. 혹은 여기서 아예 비이성적인 폭락을 해버리면, 아 그러면 비이성적인 폭락이 나온 후에 여기서 주식을 사면 돼요. 차라리. 지금은 뭐다? 지금은 이도저도 아닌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다는 거. 차라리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온 뒤에 움직이거나 아니면 아니면 비이성적인 폭락이 나온 뒤에 움직이거나. 근데 일단 어젯밤 VIX가 중요한 저항을 넘지 못했고 저항을 누적시켰으니까 일단 반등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린 게 됐죠. 예. 그럼 한국 시장도 아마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